지금 아직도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, 네, 어, 십 년 만에 해서 그런지 <laughs> 네, 굉장히 지금 많이 덥기도 합니다. 예, 여러분들의 그 열기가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저희 배우들도 같이 느끼지 않았나 싶은데요. 어, 시작부터 끝까지 열광해 주시고 호응해 주시고 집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이 보셨던 이 느낌과 마음들을 잘 고스란히 담아서 지금 굉장히 많이 찍고 계신데, 예, 다 어디 가나 모르겠어요. 예, 그냥 갠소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많이 좀 올려주세요. 예, 태그도, 태그도 많이 거셔서, 예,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태그에 저희 이름이 만약에 다 이렇게 올라가서 저희가 공연이 끝나고 검색해서 그 리뷰를 볼 때마다 힘을 얻고, 내일 또, 오늘도 죽, 죽을 것 같지만 내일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셨죠? 네, 감사합니다. 자.